K 차돌 짬뽕 플러스 새우볶음밥 먹방. 왜 이렇게 시꺼멓냐고? 이게 밥 자체가 시꺼멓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뜨거워. 개 뜨거워. 개 뜨거워. 투표 어디서요? 방송 그 링크 방송국에 있을 거. 와, 차돌박이 짬뽕 왜 이렇게 매워? 뭐야? 나 이거 살짝 여기 기름 묻은 거 이렇게 빨아먹었는데 개 매운데요? 짬뽕은 매워야지. 실수하시네, 이씨. 그러면 우유 좀. 자, 일단 홍합을 좀 덜고. 홍합을 좀 덜고. 홍합은 먹을 때 거슬리니까 좀 덜고. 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입수한 뒤에 차돌박이 짬뽕 플러스 새우볶음밥 먹방인데요. 예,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제가 실제로 만난 뽀뽀 한번 해드릴게요. 유하가 뭐야?
유튜브 한
아, 유튜브 친구들 hi. 아, 뭘 다 건져내요. 먹기 불편한 것들만 빼고 있는데. 저 야채 킬러거든요. 야킬. 뭐야? 윈도우 10 Your device need the latest. Latest. 이거 뭐야 이거? 형들, 나 컴퓨터 이상한 거 떴어요.
리모.
이거?
네.
시끄러워 이씨. 아니 윈10 진짜 개썩었다 진짜. 계열받는다. 인정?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 새우볶음밥 플러스 차돌박이 짬뽕이고요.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베풀어 주신 양식 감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돌박이 짬뽕.
전자레인지 켜줄게.
케이 물고기님 별풍선 1414개 막저 또저 다줘.
물고기야! 아, 매워.
형 많이 먹고 기운내라 물결표 물결표 고생했다.
하여튼 진짜 시청자분들 알아줬으면 하는 게,
유튜브에 즈라조 아요와 구독해주세요. 댓글에 아올본 하지마세요.
나 주작 아니야. 물고기야, 잘 먹을게. 맛있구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근데 저는 기억하시는지 히읗 히읗 저도 리액션해신 히읗 히읗 저 K님 원래 팬이었습니다. 꾸벅.
아, 현우님은 기억하죠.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얼음 샤워하고 나서 짬뽕 먹는 거라서 개 좋은 맛. 일요일에 백김스 기대된다, 진심. 백김?
근데 성태형 없이 봉준이 형이 혼자 하면 오늘처럼 잘할까 그게 궁금해.
그래, 조만간에 벌칙 존나 센 거 걸고, 예, 이게 큰 그림일 수도 있어요. 예. 조만간에 벌칙 존나 세게 걸고 한 번 더 해야지.
킴트님 별풍선 102개 막저 또저 다줘.
아, 킴스님.
멸망전 화이팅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어야 미안해 한마디만 제발 유튜브 친구들 댓글에 아을봉 달지 마세요. 우리도 유얼봉 안 할게요.
근데 나 킴스란 닉네임 어디서 들어봤는데 누구지? 비제이인가? 비제이네? 뭐야 이거? 비제이네? 어, 나 즐겨찾기 돼 있어요. 저번에 같이 스쿼트 했잖아. 그래? 저분 몇 살인데 나이의 논란의 중심이야? 어, 저번에 같이 스쿼트 했다고? 그래?
나 기억 안 나는데? 아니요, 저 해본 적 없어요. 그래, 안 했어. 근데 나 킴트님 즐겨찾기 왜 돼 있는지 나는 아는데. 저번에 배그 같이 할 사람들 찾다가 어? 뭐야? 이분 딱 그니까 딱 들어가 봤는데 예쁘시더라고. 근데 왜 나이 논란의 중심이야? 저분 40대야? 몇 살이신데?
물소형들 좌표 킴트 오라이 고고.
내가 얼굴 보여줄게. 기다려봐, 잠깐만. 어려 보여서? 몇 살인데? 따규 형보다 누나라고? 이 얼굴이?
물소형들 후퇴하라 좌표 취소.
<laughs> 자, 이모 몇 살이세요? 이쁘다니까? 내가 왜 즐겨찾기 했냐면 완전 이쁘신데 시청자가 막 6명 보고 있었나? 그래가지고 응? 나중에 이분 밀어드려야지 그랬지. 몇 살이신데 몇 살? 따규 형이랑 동년배라고? 따규 형이 36인가 그렇지 않나?
단도적임적으로 물어볼게요. 누나예요 이모예요?
그러니까 왜 자꾸 나이를 안 알려줘? 내가 봤을 때 따규 형보다 누나인 것 같긴 해. 전혀요. 나이 31살이라고? 나랑 한 살 차이 나네. 저 담배 살 때 민증검사거든요, 바보야? 저 진짜 레알 담배 살 때 민증검사합니다. 예.
킴트님 개 이쁘다고? 킴트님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방송해요, 보통?
몇 번 말하냐 그건 네가 어려 보여서가 아니라 간첩일까봐 그런 거라고.
고소할게요. 저 주로 저녁에 해요, 새벽까지. 근데 왜 오늘은 방송 안 해? 야, 그리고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나 어머니한테 오늘 카톡 왔거든? 어머니가 갑자기 돼지, 개는 안 됨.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너 배우자 감. 그래서 무슨 띠가 좋대요? 그건 생년월일 넣어봐야 되고 절대 안 되는 띠가 돼지 개띠라 함. 기억해. 좋은 게 좋아. 돼지 개띠가 몇 년생인데? 금화 개띠라고? 아, 아니야. 금화 개띠 아니야. 야, 나랑 4살 차이는 무슨 띠야? 93년생. 금화 나이 속여야 되겠다. 인정? 93은 닭띠야.
외질 돼지띠래 키읔 키읔.
아, 그래? 근데 우리 어머니가 진짜 저런 걸 믿거든요. 진짜 궁합 안 좋다고 나왔는데 진짜 둘이 사랑하니까 잘 살 것 같으니까 결혼했던 내 주위 사람들이 다 안 좋게 됐어. 근데 저는 부모님 말 안 듣거든요.
제가 부모님 말을 듣는 효자였으면 지금 방송을 안 하고 회사를 다니고 있겠죠. 넌 어차피 그딴 거 안 듣잖아. 그니까. 문제는 우리 어머니가 저런 걸 믿는다는 거지. 대중은 개 돼지임. 야이! 내 배우작감 얘기하고 있는데 뭘 대중이 개돼지야. 저 새끼 영화에 너무 빠져서 사네. 그리고 저번 달 말일날 염력 나온 거 아시죠? 조만간에 나 염력 보러 갈 건데 염력 평이 존나 안 좋더라. 어, 뭐야?
인생 샤마이웨이입니다.
응.
그럼 일단 시아버지부터 공략하자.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라잖아.
그래?
염력받는데 그냥 명절에 TV로 볼 정도야. 유유.
진짜? 나 솔직히 제일 기대하고 있는 영화인데.
형 염력 개재밌으니까 꼭 봐. 나만 당할 수 없으니까.
<laughs> 시청자분들 혹시나 영화에 잘 관심 없으신 분들 제 인생 영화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저의 인생 영화는 리얼. 리얼 진짜 보고 나 진짜 울기도 울고 웃기도 많이 웃었어. 진짜 혹시나 리얼 안 보신 분들 리얼 꼭 보세요. 예. 진짜 리얼을 안 보면 그냥 그 사람은 사회생활 못 하는 거야. 리얼 진짜 마지막에 진짜 김수현이 그 뭐야 그 뭐죠? 궁 쓰는데 존나 멋있어.
돈 아까워서 울고 웃음. 넌 우리한테 그런 거 추천하지 말고 드라마나 봐라. 제발 먹던 밥이나 마저 처먹고.
나 진짜 한 달 넘게 기다렸거든. 염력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난 좀 SF 영화 좋아해요. 그래서 무조건 마블에서 나오는 영화 무조건 다 보고. 그리고 영화나 드라마도 좀 약간 말도 안 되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 <clears throat> 나는 좀 약간 아시잖아요. 재밌게 살다가 늙어 죽을 때까지 재밌게 살다가
다다음 주 블랙팬서 가자.
재밌게 죽자 마인드인데, 제 생 제사인데, 그래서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는 그런 영화나 드라마 개꿀잼. 차돌박이. 오빠 저랑 블랙팬서 봐줘요. 미친년인가? 아 그래, 나중에 보러 가자. 응. 재밌게는 어떻게 죽냐고?
FREVER님 별풍선 129개 막저 또저 다줘. 케이야 미안 자주 못 쏴주네. 만나게 먹엉.
나이스! 나는 내 장례식장을 슬프게 안 할 거야. 파티할 거야. 응. 드레스 코드 블루, 중규 뒤짐. 오세요.
졸라 이기적인 거 아님.
네가 죽었는데
전자녀 켜놓고 죽어라.
진짜 정신 나간 소리 좀 하지 말라고?
장례식에서 풍류가 틀고 조의금 받을 새끼네.
아니 근데 막말로 니들 지금이야. 지금 내가 이렇게 방송하다가 무슨 사고가 생기면 슬퍼할 거지. 10년 뒤에 니들 나 기억은 하려나? 예?
죽어도 방송은 켤거지.
야, 니들 10년 뒤에 막말로 다 장가가지고 시집가고 애 본다고 바쁘고 막 그럴 텐데. 아, 기억은 한다고.
어차피 너도 우리 기억 못하잖아.
기억하지? 응.
서운해 풍규. 풍송게 있는데 기억하지.
나는 진짜 내 결혼할 때 청첩장 돌릴게. 근데 막 친구들이랑
하지 이렇게 아내가 10년 전에 갈궜던 BJ가 있었구나 라고. 하지 이 새끼야 벌써 1년 반을 봤는데.
다. 근데 사람마다 각자
죽기 전에 대리공지라도 남겨라 알람 뜨게.
추구하는 인생이 다르잖아. 근데 나는 진짜 재생제사고 나는 길고 얇게보다 굵고 짧게 살고 싶어요. 예. 짧게란 몇 살까지냐? 그래도 내 자식들이 성인 될 때까지? 딱 그때까지. 뭐야, 면 이거 왜 이렇게 커? 근데 가끔 죽음을 생각하면 긴장되지 않음? 죽음을 왜 생각해? 갑자기?
야니 방송 접어도 공지 애청첩장 쓰고 죽기 전에 공지에 장례식장 쓰고 죽어라.
예. 꼭 저렇게 말하는 새끼가 안 와. 꼭 저렇게 말하는 새끼가 안 와, 지 혼자.
진짜 간다 시부레야.
예. 예, 알겠습니다. 얼른 얼른 오세요. 형, 난 형 결혼식에 갈 건데 형은 내 결혼식에 올 거야?
꼭 죽기 전에 방송은 켜놓고 풍류가 켜놓고 죽어라. 형님 편식하면 안 좋아요. 몸도 안 좋은데 이요.
빨간 글씨로
난 형 결혼식에 갈 건데 형은 내 결혼식에 올 거야. 난 형 결혼식 때 1,000원짜리 두둑하게 챙겨서 갈게.
초대하면 전전이 소리 왜 이렇게 크지? 귀 찢어지겠다. 빨간 글씨로 초대하면 가지. 인정? 서로 가지 말자. <laughs> 진짜 빨간 글씨로 보낸다. 아, 저 형님 진짜 못 알아듣네. 열혈팬 되면 간다고. 배그 얻게 됐어요. 제가 이겼습니다. 네. 결혼할 때마다 케방겔에 글 쓰고 방송 켜. 아니, 이 양반이 미쳤나 진짜. 이씨.
총 맞은 것처럼 정신이 너무.
뭘 결혼할 때마다 결혼 한 번만 해야지. 나는 진짜 레알 시청자분들 제가 존나 양아치 같고 그렇지만 저는 진짜 인편단신 민들레예요. 예.
그래서 네가 한 번만 한다고?
예! 나 진짜 레알 축의금 4분할로 해줄게. 고소할게요. 예. 고소할게요. 예. 나 진짜 존나 양아치처럼 갖고 좀 약간 그런데 진짜 레알 일편단심 민들레입니다. 예.
그래서 두 번째는 포항에서 하냐?
나는 옛날에는 아버지 어머니가,
형 결혼하는 거 빨리 보고 싶어. 이유는 얼마나 빨리 이혼을 할지가 궁금해.
나는 어머니 아버지가 그냥 청첩장 돌리지 말고 진짜 최측근들만 해가지고 조용히 결혼식 하자. 그거를 내가 내 저녁 하자마자 그 얘기를 부모님이 했었어. 그래가지고 아, 나는 결혼식 그렇게 조용히 진짜 완전 친한 친구들만 초대하고 그렇게 하는구나 했는데 작년에 결혼 얘기가 나와서 또
나도 궁금해 두 번째 이혼이.
결혼 얘기가 나와서
형님 결혼식 장축의금 봉투에는 900원 엄청 많겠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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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그렇게 결혼할 거니까 미쳤냐던데? 아버지가 뿌려놓은 돈이 얼만데 큰일 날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럼 왜 예전에는 그렇게 하자고 얘기했냐고. 아, 그냥 농담이었다고.
축의금 낼 때 이름 써야 되냐 닉네임 써야 되냐?
내 동생 결혼할 때 그렇게 할까 고민 중이라던데? 우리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 조화 맞나? 그 결혼식장에는 화환인데 그 완전 큰 꽃들 그거 뭐라 그러죠? 화환이에요?
화환이 300개 넘게 와왔거든. 그러게 축의금 낼 때 닉네임 써야 되겠네. 와, 닉네임 쓰면 존나 웃기긴 하겠다. 그걸 다 어디다 두냐. 그래가지고 거기 사진을 보여드릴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줄 서져 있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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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밖에까지 계단까지 이어져 있고. 잘 먹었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전 오늘 먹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K형 친누나가 형 보고 잘생겼대요. 번호 좀 물어봐 달래요.